오늘은 다양하게 머리 묶는 방법에 대해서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이건 평소에 많이 하는 집에서 하는 머리 묶기인데요. 우선 이렇게 그냥 머리를 편하게 묶는 방법이어서 정말 편하게 돌돌 말아서 묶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지금 하는 방법은 제가 집게핀으로 할 거예요. 이렇게 돌돌 말아주시고 위에 한번 콕 집어주시면 돼요. 그럼 정말 편하게 머리가 잘 묶였습니다. 다음은 앞에 방법들에 비해서 조금 더 어려워진 똥머리 묶기를 해볼 건데요. 먼저 빗이나 손으로 머리를 한번 잘 빗어주세요. 잘 빗어주셨으면 이제 이 검정색 고무끈으로 머리를 한번 묶어줄 겁니다. 처음 묶어주실 때는 최대한 아래쪽으로 묶어주시는 게 가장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단단하게 한번 묶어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은 이 검정색 일반 고무끈을 이용해서 이제 똥머리를 만들어 줄 거예요. 먼저 이 고무줄로 이 묶은 머리를 요만큼만 통과시켜 줍니다. 만두 모양으로 이 정도 통과시켜 주시고 고무줄을 한번 꼬아줘요. 그리고 꼬아준 상태에서 이 남은 머리카락들을 베베 꼬아서 한번 감아줍니다.
그리고 또 한 번 감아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머리가 잘 묶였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에는 잔머리를 적당히 빼주시고요. 만약에 뒷머리에 뽕을 넣고 싶다 하시면 여기 머리를 한 가닥씩 이렇게 뽑아서 위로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손으로 뽑아주시면 됩니다. 이때 너무 과하지 않게 뽑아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이렇게 해주시면 완성입니다. 역시나 아까랑 마찬가지로 머리를 이 얇은 고무줄을 이용해서 한번 묶어주세요. 그리고 이번에는 머리를 반절로 나눠서 똥머리를 해줄 건데요. 위로 반절 올리는 머리는 위쪽으로 꺾어주시고 아래쪽 머리는 아래쪽으로 꺾어주세요. 그리고 남은 머리는 이제 돌려서 머리를 전체적으로 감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전체를 한 손으로 잡고 나머지 손으로 고무줄로 돌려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저처럼 이때 레이어드 컷이나 층이 많은 머리를 하신 분들은 머리가 많이 튀어나올 거예요. 이렇게 층이 있는 머리들은 잘 못 묶이고 튀어나오게 되는데, 이런 머리카락들은 고무줄에 찾아가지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깔끔하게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똥머리 묶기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 방법으로 똥머리 묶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우선 아까랑 마찬가지로 고무줄로 머리를 한번 묶어준 상태고요. 이 상태에서 그냥 하나를 통으로 잡아서 꼬아가면서 또아리를 틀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고무줄로 묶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사실 가장 간단한 똥머리 묶기 방법인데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이게 머리 숱이나 머리 길이에 따라서 이 똥의 크기가 달라질 수 있어서 해보시면서 괜찮다 싶으시면 이 쉬운 방법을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역시나 이때도 뽕을 넣고 싶으시면 한 가닥 한 가닥 뽑아서 위로 뽑아주시면 돼요. 요 곱창으로 정말 예쁘게 머리를 묶는 방법인데요. 똑같습니다. 일단 어떤 머리를 하시더라도 기본적으로 약간 웨이브가 있는 머리가 어떤 머리를 해도 좀 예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웨이브가 없는 생머리이시라면 살짝 봉고데기로 웨이브를 주고 하시면 어떤 머리를 해도 예쁘게 나오실 거예요. 이렇게 묶어주시고 그냥 간단히 이렇게 잔머리를 약간 빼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발랄해 보이게 높이 묶는 머리를 연출해 볼 거예요. 낮게 묶으면 차분해 보이는데 높이 묶으면 발랄한 이미지를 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캐주얼한 룩에 잘 어울리는 그런 머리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손빗을 이용해서 머리를 높이 잘 묶어주세요. 정수리까지 가면 안 되고 약간 정수리 아래쪽으로 이 정도 높이가 딱 적당합니다. 이 정도 높이로 묶으셨으면 이렇게 고무줄로 감아주세요. 그럼 이렇게 될 텐데요. 이 상태에서 이 고무줄을 이용해서 한 번 더 감아주세요. 그런 다음 머리를 이 정도 한 가닥 정도 빼서 이 고무줄을 가려줄 거예요. 그럼 훨씬 완성, 완성도 있어 보이는 머리가 완성이 되거든요. 이때 이 가닥으로 돌려주셨으면 아까 두 번째 묶은 얇은 고무줄에 이 윗부분에 머리를 감춰줄 거예요. 이렇게 빼서 고정시켜주는 거죠. 이렇게 해주시면 고무줄이 안 보이게 완성도 있는 머리 묶기가 완성됩니다.
저는 브이로그를 주로 찍고 있지만 평소에 머리를 좀 잘 묶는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서 오늘은 머리 묶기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저는 머리가 레이어드 컷을 잔뜩 한 상태여서 굉장히 층이 많은 편이에요. 사실 머리 묶기 할 때는 층이 없는 게 훨씬 깔끔하고 예쁘게 잘 묶이거든요. 그래도 저 같은 레이어드 컷을 하신 분들도 약간 웨이브를 주면 훨씬 완성도 있는 머리로 묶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아침에 봉고데기로 웨이브를 살짝 넣어놓은 머리 상태입니다. 제 영상을 참고하셔서 예쁜 머리 묶기 하셨으면 좋겠어요.